내 집 마련은 해야겠는데 분양가는 계속 오르고 집값이 오를지 내릴지도 잘 모르겠고 대출 한도까지 줄어들고 있어서 조바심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이 아파트는 어떤가요? 천안 반값 아파트로 주목받고 있는 천안 라온프라이빗 쌍용 센트럴타워 사십구 층 아파트입니다. 올해 대출 한도가 더 줄어든다는 뉴스 보신 적 있으실 텐데 입주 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해서 이십 퍼센트만 있으면 되는 곳입니다. 요즘 분양하는 천안 삼십사 평 아파트 분양가만 오억대이고 발코니 확장비, 중도금이자까지 하면 사실상 육억대인 거나 다름없는데 반값이라 관심 가져볼만 합니다. 오구 타입은 일억대부터 시작하고 팔십사 타입은 이억대부터 시작하는 저렴한 가격도 가격이지만 앞으로 부동산이 오를지 말지 확실하지도 않은데 십 년 동안 전세로 내 집처럼 살아본 후에 결정할 수 있는 천안 민간임대 아파트라는 것도 장점입니다. 게다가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 무상이고 선착순 한정으로 삼천만 원 상당의 가전제품까지 풀옵션으로 제공 중이라 수천만 원 절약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사십구 층 초고층의 천오백구십 세대 대단지여서 천안 랜드마크로 손색없고 천안 GTX 예정, 용곡지구 개발 등 호재가 있어서 미래가치가 높기 때문에 일단 살아보고 결정해도 늦지 않습니다. 위치는 이마트 바로 앞으로 각종 상가가 밀집해 있고 충무병원, 다수의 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남부대로를 통해 경부고속도로 이용이 편리하고 일 호선 쌍용역이 도보거리에 있는데요. 오구 타입, 팔십사 타입, 시니어 레지던스로 구성되고 있으며 청약통장 없이 누구나 가능합니다.